이게 무슨 일이야? 초록으로 무성했던 이 땅이 이렇게 황폐해지다니. 아르르의 보고를 받긴 했지만 진짜 심각하다. 문도령이 병이 날만도 해. 아니, 땅이 이렇게 되도록 정수남은 뭘 하고 있던 거야? 어, 저곳은? 어... 아, 아르르가 알려준 곳이 저곳이구나. 저곳에 나와 함께 이 땅을 구할 친구들이 있을 거야. 빨리 가보자. 어, 내가 잘 찾아왔지? 친구들 반가워. 나는 이 땅의 씨앗을 전해준 농경의 신 자청비라고 해. 뭐? 처음 들어본다고? 그럴 리가 없는데. 사람들이 날 얼마나 떠받들였다고. 안 되겠다. 우선 내 소개부터 해볼게.